맛있는 요리를 완성한 린나이코리아 전기레인지. 요리 후 전기레인지 유리상판 청소는 어떻게 하시나요? 린나이코리아에서 전기레인지 유리상판 청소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먼저 청소 전 이것만은 꼭 지켜주세요. 조리 후 바로 청소는 NO! 제품에 직접 물을 뿌려서 청소하는 것은 삼가해주세요. 청소 시 손 보호를 위한 장갑은 필수입니다. 전기레인지 유리상판 청소 방법입니다. 유리상판의 오염이 심하지 않은 경우 전기레인지의 조리 후 잔열 표시가 사라지고 상판이 충분히 식었는지 확인 후 종이 타올 또는 행주 등을 이용하여 오염물을 닦아줍니다. 음식물이 눌러붙어 잘 닦이지 않을 경우 젖은 행주로 음식물을 충분히 불린 뒤 중성세제물에 부드러운 수세미를 담가 물기를 적당히 제거 후 유리상판의 오염 부위를 청소합니다. 오염 부위를 청소한 후에는 마른 행주 또는 종이타올 등을 이용하여 물기를 깨끗하게 닦아줍니다. 유리상판의 오염이 심한 경우 전기레인지의 조리 후 잔열 표시가 사라지고 상판이 충분히 식었는지 확인 후 유리 전용 세제와 청소용 스크래퍼를 사용하여 청소합니다. 먼저 오염이 심한 부위에 유리 전용 세제를 고르게 발라줍니다. 유리 전용 세제가 오염 부위에 잘 스며들도록 약 5분에서 10분 정도 기다립니다. 스크래퍼를 사용하여 오염물을 제거합니다. 오염 부위를 청소한 후에는 마른 행주 또는 종이타올 등을 이용하여 오염물 및 물기를 깨끗하게 닦아줍니다. 잘 제거되지 않는 오염물은 이 과정을 반복하여 청소하여 주십시오. 유리 전용 세제는 린나이코리아 공식 부품몰 잇츠마이 린나이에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전기레인지를 새 것처럼 관리하는 팁을 알려드립니다. 첫째, 전기레인지의 조리 후 잔열 표시가 사라지면 바로 청소해주세요. 오랫동안 방치된 오염물은 청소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특히 설탕이 많이 함유된 음식물이 상판에 떨어져 녹았을 경우 굳기 전에 깨끗이 닦아주십시오. 둘째, 사용하시는 냄비 바닥면은 늘 마른 상태에서 사용해주세요.
젖은 상태로 사용 시 유리상판에 얼룩이 발생될 수도 있습니다. 셋째, 주기적으로 유리 전용 세제를 사용하여 청소해주세요. 유리상판의 광택은 물론 코팅 효과로 재오염과 스크래치로부터 유리상판을 보호합니다. 이상은 린나이코리아 전기레인지 유리상판 청소 방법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린나이.